안녕하세요. 오늘은 같은 소리와 같은 글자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같은 소리는 이, 이 해보세요. 물론 하나로 봅니다. 그럼 같은 글자는 엘엘은 리을 리을 이니까 같은 소리로 봅니다. 그래서 같은 소리와 같은 글자는 하나로 봅니다. 또 같은 소리와 같은 글자를 하나로 보는 게 원칙이지만 success처럼 C 하나는 키읔으로 또 하나는 시옷으로 사용해서 success라는 소리가 만들어지기도 하는데 이는 극히 드문 일이니까 참고적으로 알아두세요. 된소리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해서 한 말씀 더 드리면 scissors에서 보면 에스씨가 있죠. 언뜻 생각하면 S도 시옷, C도 시옷, 쌍시옷이니까 scissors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같은 소리를 하나로 보기 때문에 scissors인데 된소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scissors라고 하는 겁니다. 오해 없기 바랍니다. 그럼 소리 익히기로 갑니다. Mirror, M은 미음, I는 E, R은 리을, R은 리을, 오알은 어. 그래서 같은 소, 같은 글자는 하나로 보니까 mirror가 됩니다. Letter, L은 리을, E는 에, T는 티귿, T는 티귿, 이알은 어. 같은 소리를 하나로 보니까 letter가 됩니다. Scissors, S는 시옷, C는 시옷, I는 E, S는 지읒, S는 지읒, 오알은 어, S는 지읒. 같은 소리를 하나로 보니까 scissors가 되는데 된소리를 좋아해서 scissors라고 합니다. Science, S는 시옷, C도 시옷, I는 자기 소리 I, E는 어, N은 니은, C는 시옷, 끝에 있는 소리가 안 나네요. 그래서 science가 됩니다. Caddy, C는 키역, A는 에, D는 디귿, D는 디귿, I는 E, 끝에 있는 E는 소리가 안 나네요. 같은 소리를 하나로 보니까 caddy가 됩니다. Movie, M은 미음, O는 우, V는 비읍, I는 E, 끝에 있는 E는 소리가 안 나네요. 그래서 movie가 됩니다. Honey, H는 히읗, O는 어, N은 니은, E는 E, Y도 E. 그래서 honey가 됩니다.
Key, K는 키역, E는 E, Y도 E, 같은 소리를 하나로 보니까 키가 됩니다. Holiday, H는 히읗, O는 아, L은 리을, I는 어, D는 디귿. 여기서 A는 이에가 아니고 이에이죠. 예, 그래서 holiday가 됩니다. Cream, C는 키역, R은 리을, E는 E, A도 E, M은 미음, 그래서 cream이 됩니다. Queen, Q는 키역, U는 우, E는 E, E도 E, N은 니은, 같은 소리를 하나로 보니까 queen이 됩니다. 할리우드, H는 히읗, O는 아, L은 리을, Y는 E, W는 우, O도 우, O도 우, D는 디귿. 같은 건 하나로 보니까 할리우드가 됩니다. 다 안다고 보고 읽기 연습으로 갑니다. 박스 안에 단어를 읽어보세요. 못 읽는 게 있으면 소리 연습 많이 하시고 연습 문제로 갑니다. Mirror, letter, scissors, science, caddy, movie, honey, key, holiday, cream, queen, Hollywood. 읽기 연습 많이 하시고요. 발음 연습으로 갑니다.
페이지 백구십이 쪽 책을 펴고 단어를 보면서 따라하세요. 거울,
Mirror, mirror.
편지,
Letter, letter.
가위,
Scissors, scissors.
과학,
Science, science.
심부름하는 아이,
Caddy, caddy.
영화,
Movie, movie.
꿀,
Honey, honey.
열쇠,
Key, key.
축제일,
Holiday, holiday.
크림,
Cream, cream.
여왕,
Queen, queen.
할리우드.
Hollywood, Hollywood.